K리그라는 곳이 저도 티비로 많이 봤고 어릴 때부터 경기장에 가서도 많이 봤었는데 상당히 거칠고 상당히 어려운 리그라고 생각을 했고 잘 준비하려고 시즌 전부터 좀 더 노력을 했었던 것 같은데 역시 뛰어보니까 뭐 모든 선수들이 잘 준비가 되어 있고 팀들도 각자만의 색깔을 잘 준비해서 경험 많은 선수들도 많고 하다 보니까 상당히 수준이 높은 리그라고 생각을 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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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당연히 부담감이 없진 않고 뭐 저도 한국에 어 처음 K리그를 뛰면서 뭐 많이 부담이 됐었고 와서도 그걸 이겨내려고 저도 많이 노력을 했었던 것 같아요. 뭐 항상 편안해요. 한국에 오고 또 수원에 있다 보니까 편안한 마음이 가장 크고 경기를 할 때도 그렇고 생활하는 데도 있어서 그냥 편안하고 당연히 부모님도 와서 더 편하게 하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조언을 많이 해줬었고 또 제가 결정할 수 있는 이유 중 하나이기도 하고 구단 직원분들, 코칭 스태프분들, 뭐 선수들, 모든 선수들이 다 배려해 준 만큼 저도 그만큼 빨리 적응할 수 있었고 좀 더 팀에 금방 녹아들었던 것 같아서 뭐 시간이 지나가면 더 지금보다 더 좋아질 거라고 믿고 있어요.
네. 편하다. 음. 네. 하고, 네.
뭐 제가 아직 들어가고 싶다 해서 들어가는 곳도 아니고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하면 기회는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긍정적으로 저도 생각하면서 한 경기 한 경기 하고 있고 뭐 결정은 대표팀에 있는 감독님이나 코칭 스태프분들이 하시는 결정이기 때문에 저는 주어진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게 어, 맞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. 뭐 의미라기보다는 골을 넣어서 기분이 좋고 저희 수원에프씨를 응원해 주러 많이 팬분들이 오시니까 보시고 저도 기분이 좋고 하니까 그냥 서로서로 좋은 의미에서 즐겁게 하고 싶어서 하는 것 같아요.
네. 음. 즐겁게.
혹시 댄싱머신, 뽀시래기 같은 별명 마음에 드시나요?
뭐 다 괜찮은 것 같아요. <laughs>
그렇죠.
뭐 많이 올라가고 높은 위치에 있으면 다 당연히 좋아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도 그 기대에 부응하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어, 시즌은 또 아직 많이 남아있고 긴 시즌이기 때문에 선수들이 잘 다치지 않고 끝까지 지금처럼 한다면 충분히 좋은 성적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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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많이 남아있죠. 음. 네.
네, 지금 어, 아직 시즌 초반이기도 하고 홈에서 할 때만큼은 많이 이기려고 공격적으로 계속 나오고 많은 골을 넣고 싶고 많은 팬분들이 찾아와 주신 만큼 재밌게 행복하게 또 즐겁게 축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팬분들이 오월 달에는 유월 달에는 더 많이 와주셔서 저희 응원해 주시면 결과로 보답해 드릴 테니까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